하나씩 하나씩 추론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때 포인트는 길면 이분의 루트 삼, 짧으면 이분의 일, 길면 삼십 도, 짧으면 육십 도를 기준으로 삼아서 이렇게 해보면 어떻게든 구할 수 있어요. 된 거예요? 오케이, 그렇습니다. 자, 주제를 바꿔. 지금 삼각함수의 값 계산, 네모 일 번에 호도법 했죠. 네모 이 번에 삼각함수의 그래프 하러 갑니다. 이미 우리 수원 시작했습니다. 자체 선행 중입니다, 지금. 한 번 한 사람, 두 번 한 사람, 빵 번 한 사람, 뭐 세 번 한 사람 다양할 텐데 자체 선행 중입니다. 해보죠. 어, 삼각함수의 그래프는 어, 일단 호도법을 배운 목적, 육십 분법을 호도법으로 나타낸 이유는 실수와 일 대일 대응을 시키기 위해서. 이 X축이 쭈르륵 있는데 일 도를 어디다 찍니? 찍을 데가 없잖니. 백팔십 도 이거 어디다 찍어요? 못 찍잖아. 근데 백팔십 도가 파이라는 개념만 있으면 파이를 찍을 수는 있잖아. 삼하고 사 사이 어딘가에 찍으면 되잖아. 삼 점 얼마니까. 그런 의미거든. 그래서 자, 해보자. 삼각함수란 단위원 일을 돌아다니는 함수. 삼각함수 할 때는 이게 <laughs> 반지름이 일인 원을 너무 많이 그려요. 컨트롤 C, 컨트롤 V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래. 자, 우리 이런 개념부터 갖자. 여기 동경 영이죠. 동경 영. 각도 얘기하는 거다. 여기는 이분의 파이 구십 도, 동경 각도 구십 도, 여기 파이, 여기 이분의 삼 파이, 나 계속 할 거야. 여기 이 파이, 여기 당황하지 마. 이분의 오 파이, 여기 삼 파이, 당황하지 말아라. 여기 이분의 칠 파이, 여기 사 파이. 그러면 밤새 해도 되겠지. 한 바퀴 돌면 이 파이, 여기만 따져도 두 바퀴 돌면 사 파이, 세 바퀴 돌면 육 파이, 네 바퀴 돌면 팔 파이 뭐 이랬을 거 아니겠니? 그러니까 단위원의 장점은 이게 몇 바퀴를 돌아도 계속 계산할 수가 있게 돼요. 그런데 여기에 있는 동경을 하나 생각해. 동경 하나 생각해. 여기 찍었죠? 세타라 했어요. 그러면 사인 함수를 먼저 그려볼게요. 사인을 그리라는 소리는 사인은 y좌표였잖아. 그러니까 동경이 여기 있을 때 y좌표 요만큼의 값을 표현하라는 소리고, 동경이 여기 있지 않니? 여기 있게 되면 이걸 연결했을 때 너를 또 표현하라는 소리고, 이렇게 y좌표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것만 생각을 해보면 사인 영, 영이지. 사인 이분의 파이 y좌표라니까 일, 사인 파이 y좌표라니까 영, 사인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일, y좌표야. 사인 이 파이 영, 사인 이분의 오 파이 일, y좌표니까 이런 거잖니. 이거를 찍으러 갈 거야. 이제 찍으러 갈 거야. 가요. 좌표 평면에서 여기가 호도법으로 표시된 각으로 표시할게요. 영입니다. 영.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이 구십 도, 여기는 파이 백팔십 도, 이분의 삼 파이 이백칠십 도, 이 파이 삼백육십 도. 하나만 더 할까요? 이분의 오 파이. 그만하죠. 이렇게 사분면을 지금 구분을 해놓은 거야. 영에서부터 이 파이까지는 한 바퀴 돈 거고, 그 다음에 이쪽 더 가면은 이제 두 바퀴 돈 거고, 더 가면은 세 바퀴 돈 거고. 됐죠? 계속 빙글빙글 도는 것을 쭉 늘어쓴 게 얘야. 또 집중. 사인은 y 값이지. 나, 나 봐봐. 여기 출발할 거 아니야. 사인은 y 값이야. 최대값 일, 최소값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사인 함수는 돌아다녀 봐야 최대값은 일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밖에 안 돼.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사인 영은 영이에요. 사인 이분의 파이 일입니다. 사인 파이 영이고요. y좌표라고 그랬죠. 사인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일이고요. 사인 이 파이 영입니다. 어, 사실 여기 있는 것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얘가 y좌표가 급격하게 올라가는지 완만하게 올라가는지를 원래 따지셔야 합니다. 얘가 여기에서부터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y좌표가 급격하게 올라가니 완만하게 올라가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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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걸 따지셔야 되거든요. 근데 일정하게 올라가는 것 같지는 않아. 뭐 급격했다가 완만하게 갔다가 급격하게 가거나 혹은 뭐 급격하게 완만하게 가거나 뭐 이런 것 같거든요. 그 정도 개념만 갖고 있으면 직선은 아닐 것 같고 걔는 곡선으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어, 그러면 그 이후 거는요, 이 파이가 되고 다시 이분의 오 파이가 되면 똑같은 모양으로 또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사 파이에서 끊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색깔을 달리 표현했는데 삼각함수에서 사인의 주기는 이 파이예요. 이 모양이 이 파이마다 동일한 게 덕, 덕, 덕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음각이라는 것도 있지 않았니? 일로 위로 올라가는 게 양각이었고요. 아래로 올라가는 게 내려가는 게 음각이었죠. 걔를 표시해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정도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 파이 정도도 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걔도 똑같이 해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집중, 얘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일로 내려간 거잖아. y좌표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일 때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소리고, 마이너스 파이 이쪽으로 간 거잖아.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가게 되면 y좌표 빵이잖아. 빵. y좌표 빵이니까 너는 빵이 돼. 걔를 마저 연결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이렇게 사인 함수의 일부분을 그렸거든요. y는 sin x. 얘는 첫 번째 주기가 이 파이입니다. 주기가 이 파이라는 소리는 f의 x 더하기 이 파이가 에프엑스랑 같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죠. 주기가 이 파이라는 소리고요. 사인 함수의 최대값은 일입니다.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에요. 보시다시피 단면에서 판명이 일단 낮고. 된 거니? 된 거니? 된 거니? 최대값 일, 최소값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일, 여기가 마이너스 일. y좌표 가장 커봐야 일이고 가장 작아야 마이너스 일이니까. 주기라는 것은 아 이게 몇 번 얼마 정도마다 똑같은 값이 나오는 이 뜻이니까요. 여기 보시면 요 모양이 반복되는 거죠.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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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랬을 거니까. 됐죠? 이 주기 이 파이 그런 소리입니다. 어, 코사인을 그려볼게요. 이제 코사인. 코사인은 무슨 좌표? x좌표. 코사인은 무슨 좌표? x좌표. 자, 집중. 코사인 영 얼마야? x좌표라니까. 일. 코사인 영, 일. 코사인 이분의 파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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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x좌표라니까? x좌표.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일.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영. 코사인 이 파이? 일. 되죠? 그러면 코사인 영은 일이었어. x좌표야. 코사인 이분의 파이 영이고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일이고요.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영이고요. 코사인 이 파이가 이제 일이 됩니다. 그래서 얘도 뭐 급격하다, 완만하다 이런 걸 좀 생각을 해보면 곡선으로 그려져요. 곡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려집니다. 곡선으로 그려져요. 그러면 이 파란색 모양이 한 번 더 나올 거, 한 바퀴 더 돌잖아. 그럼 똑같이 되겠지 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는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코사인도 어차피 x좌표일 거니까 최대값은 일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입니다. x좌표 가장 클 때가 일이고 가장 작을 때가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최대 최소값은 변함이 지금 없죠. 자, 이쪽으로 떨어집니다. 얘도 떨어지게 되면 이렇게 그려요. 코사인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제로, x좌표 제로잖아. 근데 아, 가 이렇게 코사인 마이너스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저렇게 이제 그려요. 그 느낌이 이 사인 함수를 이렇게 평행이동을 이렇게 훅 밀면 코사인 나올 것 같지 않니? 분홍색을 이쪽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밀면 저렇게 나올 것 같지 않니? 그렇잖아요. 실제로 이제 그렇거든요. 이제 그렇다는 것도 이제 참고로 알아두시고, 얘는 y는 코사인 x를 이제 그렸어요. 이렇게. 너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 코사인의 주기 몇 파이? 이 파이. 그래서 주기는 이 파이입니다.
주기 이 파이라는 소리는 똑같아. x 더하기 이 파이가 에프엑스랑 같아요 라고 쓰시면 주기가 이 파이라는 소리고, 그 다음에 어, 최대값 일입니다. 최소값 마이너스 일입니다. 똑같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참고사항인데 이 사인 함수는요, 참고사항이 아니라 꼭 알아야 되는 거죠. 분홍색이에요. 분홍색. 원점의 대칭인 함수입니다. 보여요? 원점 대칭인 함수입니다. 얘는 원점 대칭이야. 그런데 주기함수이기 때문에 조금 멀리 보면 대칭 구조가 존나 많아요. 원점 대칭일 뿐만 아니라 x는 이분의 파이 대칭이라고 해도 돼. 포기하면 될 거 아니야. 그죠? 또 이 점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그래도 돼. 그런데 대표적인 원점 대칭을 기억하고 있자. 할 수 있겠어요? 원점 대칭을 기억하고 있자. 그 다음에 이 코사인 함수를 봅시다. 코사인 함수는요, 느낌이 <laughs> 아, 이 그림이 좀 마음에 안 드는데 y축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마음에 좀 안 드는데 y축 대칭입니다. 얘는 y축 대칭입니다. 아, 물론 코사인 함수는 사인 함수를 적절하게 이분의 파이만큼 이렇게 밀면은 평행이동하면 코사인 함수가 나올 거기 때문에 코사인 함수 또한 많은 대칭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 요거 이분의 파이 콤마 제로의 대칭이라고 해도 돼요. 됐어요? 점대칭 함수라고 보셔도 됩니다. 또 x는 파이 선대칭 함수라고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다 됩니다. 만 중요한 y축 대칭만 이제 바라보려고 이렇게 썼어요. 됐죠? 된 겁니다. 원점 대칭이라는 것은요, 내가 좀 너무했나? f에다가 <laughs> 마이너스 x가 이게 하다 보면은 약간 흥분을 해서 적당선에서 끊었어야 되는데 좀 더 깊게 해서 미안. 가시를 뱉게 되면 원점 대칭인 거죠? 이렇게 가시를 뱉게 되면요. 그 다음에 y축 대칭이라는 것은 f의 마이너스 x는 에프엑스 이렇게 쓰게 되면 걔는 y축 대칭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다. 사인하고 코사인, 탄젠트 세 개.